네, 안녕하십니까, 백날입니다. 자, 오늘의 던전은, 아, 오늘의 던전이 아니라 이번 던전은, 아, 나레이션 뭐야 이거. <laughs> 진짜 나레이션 뭐야. 자, 이번 던전은 고대 유적 엘베리아입니다. 예, 만렙 던전이고요. 매칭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활 나왔으면 좋겠다. 막내미 막내미 활 줬으면 좋겠다. 이상하게 만렙 던전이 더 오래 걸리네. 아, 맞네. 그 여기 같은 경우는 만렙 초반 초반 던전이라 가지고 오래 걸리겠다. 매칭 잡는 데가 만렙 초반이라서 이제 만렙 초반 끝내고 이제 그 이후 파밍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겠지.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파티는 호크아이, 기공사, 배틀마스터, 기공사, 예, 이렇게 사 인 파티네요. 결국엔 삼 격투가에 일 활쟁이, 예, 삼 격투가 일 활쟁이네요. 한 명은, 네, 입구에서, 어, 로딩 중이신 걸로, 어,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로딩 중이신 걸로, 로딩 중이신 걸로.
어서 오게. 지금 우리에게 시간은 가장 귀한 자원이야.
괜찮아, 로딩 중이실 수도 있어. 어, 오시네. 로딩 끝나셨나 보다. 아니, 뭐 화장실을 갔다 오셨나봐. 인간의 생리활동은 참으면 안 돼요. 예, 참으면은 병나요, 병나. 병납니다. 참으면 병나요. 어, 다 땡겼는데. 마생. 어, 격투가 세다. 어, 사실 센 거 알고 있었음. 마생. 뭐야, 벌써 중보가 나온다고?
위험해!
아, 아니네. 아, 설렐 뻔. 어, 저기 뭐 쫓아온다. 용 쫓아온다. 우엉, 너희 잡아먹어버릴 거야. 너희 잡아먹어버릴 거야. 아, 진짜 용 왜 이렇게 징그럽냐 이거.
먼저 유적지로 가게!
멋, 멋, 멋지당. 너무 멋있잖아. 반해버릴 것 같아.
오케이. 뚫어요, 뚫어, 뚫어, 뚫어뻥, 뚫어뻥. 빠생! 빠생! 여기 한번 싹 처리해주고. 오케이, 위로 올라가면 되겠네요.
심연의 암흑이자 무한한 공포, 어둠의 주인이시여.
심연의 암흑이자 무한한 공포.
안 돼. 속이
아, 성지순례 왔다가 붙잡힌 거야? 성지순례 왔습니다. 네, 똑똑똑 오세요. 네, 밧줄 묶기로 오세요. 불쌍하잖아. 뭐야, 뭐, 뭔데, 뭔데, 뭐, 뭔데, 이거. 변신하는데. 포켓몬스터야. 자, 갑시다. 던전이 좀 길겠네요, 던전이. 아, 맞았어. 여기서 괴물이 된 레인저를 처치하랍니다. 실버호크 하나 소환해주고, 마무리 짓고, 샤프, 샤프슈터로 한 번 더 마무리 짓고. 저 변신했어요. 흉내내기. 사령술사 모습을 흉내낸다. 자, 갑시다. 예, 잠복 미션 같은 거죠. 공공칠 제임스 본드가 된 것처럼 잠복 미션 한번 합시다. 그래, 이벤트성도 있어줘야지. 자, 갑시다. 이쪽으로 가서 의식의 방에 도착했네요.
어둠으로 날아오르라. 가음이야. 죽음의 발톱이 일어날 것이니.
뭐 어떻게 하지? 그냥 가죠. 아, 누가 변장 푸는 거 선택했어. 괜찮아. 상남자. 상남자 특. 참고로 저 아님. 변장 푼 거 저 아닙니다.
여기서 sniping 한번 해줘야겠다. Sniping으로 한번 정리 한번 해줘야지. 아, 쟤 좀 위험한데, 저거. 정예. 다른 건 아니고 다른 애들은 무시한다 쳐도 저 정예가 좀 위험한데. 어, 빠생! 샤프. 얘 뭐야, 너 무적이니? 왜 안 죽니? 빠생! 누가 먼저 가있나 보다. 열심히 정리하고 계시네. 자, 계속 이동합시다. 이동수단을 찾으랍니다. 자, 넘어가요. 아, 여기 안에 있으면 그 안 맞는구나. 그 대기시간에서도. 엄청 좋은데? 막내면서 제발 무기. 칼스킵 각이죠, 지금. 라하르트가 아니라니. 미안하다. 빠생. 뒤에서 구슬 먹고 지원해줍시다. 야야, 내가 뭐 잘못했니? 왜 나한테 오니? 내가 뭐 잘못했니? 왜 나한테 오니? 자, 올라가면 되겠죠? 어, 도망갔어. 아, 근데 약간 생긴 거 아까 볼드모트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 이거 뭐야, 얘. 뭔데, 이거. 중본가? 벌써 중본가? 아까 개구만. 잠깐, 그럼 라하르트 어디 갔어?
근데 아까 얘 아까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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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전에서도 이 드래곤 아니었나? 다른 애인가 걔는? 쌍둥이 형제인가? 아니야, 쌍둥이 형제 아닐 거예요. 쌍둥이 형제면 미안하잖아요. 지금 두 번이나 형제를 이렇게 한다는 거니까. 예, 형제는 아닐 거예요. 예, 아님 아님. 하여튼 아님. 하여튼 형제 아님. 백 어택. 안돼! 내 마나 다 털어가지고 때렸구만. 물약 먹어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물약 먹, 물약 각이다 이거. 아, 마나 왜 이렇게 부족하니? 마나 좀 아껴야겠다 지금. 필살기 빠생. 마나 아껴야 돼요. 안 올라가겠죠? 그냥 살짝 빠져주고 스나이퍼 한번 때려주고 도망가요. 사장님 나빠요. 사장님 나빠요. 스나이퍼 한번. 빠생! 아, 살짝 빠지, 살짝 빠지고. 좋았어. 굉장히 간편하구만. 아! 이 차전인가? 어, 잠깐만요. 얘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조심해야 될 스킬이 좀 몇 개 있네요, 얘는. 오케이. 한 대 맞췄고. 여기다. 오케이, 맞췄고. 예, 못 맞추고 저는 맞고. 이득 봤다. 아, 이득 봤다. 이 정도면 이득 본 거예요. 아, 잠깐만요. 이득을 너무 많이 봤는데? 제발. 아, 됐어. 실버호크 소환하고 물약 하나 먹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살짝 한 바퀴 뺑 돌아줍니다. 위치 어딘지 파악하고, 파악했으면 때리고. 아, 야, 그만 좀 맞아라. 너 너무 많이 맞는 거 아니니? 물약이 나만 하질 않겠어요.
마생. 아, 이거 패턴이 적응이 안 되네, 얘가. 얘 패턴이 적응이 안 돼요, 지금. 잠깐만, 이거 뭐 안으로 가야 되는 거니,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니? 이거 바깥이다. 이거 무조건 바, 바깥이다, 이거. 어, 맞을 뻔했잖아. 어디 갔어요, 얘? 저기 있다. 강력한 한방. 굉장히 센 딜을 넣었나봐요, 제가. 굉장히 센 딜을 넣었다는 증거죠, 지금. 마생 한 대 때려주고. 어. 자, 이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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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 잠깐, 그, 갑자기 분위기 띠용인데, 이거 지금? 밖에 나가면 죽는다, 이거. 지금 전장이 한정적이게 바뀐 거예요, 지금. 아, 잠깐, 갑자기 분위기 띠용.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오케이, 됐어. 아, 그거는 왜 가득 안 채워서 싸요? 중간에 맞춰야 되는 건가? 네, 그, 이거는 퍼펙트 존이 있어요. 퍼펙트 존 맞춰야 돼요. 어! 무기 대박. 무기 대박. 그 존 안에를 맞춰가지고 이제 그때 때리는 거예요. 목걸이도 괜찮은 거 나왔고. 연마가 하나도 안 돼 있네, 근데. 이것도 연마 안 돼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쓰면은 칸이 이거 있거든요, 지금. 그 어디랑 어디 사이가 있어요, 이거. 지금 한번 써볼게요. 봐보세요. 어디랑 어디 사이에 맞춰야 돼요. 예, 지금 여기 퍼펙트 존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맞춰서 이제 써야 되는 거예요, 이건. 네, 그거 안 맞추면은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요. 여기 tooltip 보시면은 홀딩 유지 시 조준 상태가 되고 퍼펙트 존의 성공 시 팔천오백구십구의 피해를 주고 실패 시 이천백오십이의 피해를 줍니다. 예, 그러니까 저 안에 안 넣으면은, 예, 별로 데미지 안 들어감. 칠백 원이나 달라고? 양아치네 이거. 아니요, 그냥 안에만 넣으면 돼요. 그 안에만. 네, 그 안에만 넣으면 돼요. 발랑카르.